머리에 웨이브? 봉고데기 들고 와? 다주 언니가 저한테 그랬거든요. 너는 웨이브 무조건 해야 돼 라고 며칠 전에 그때 술 약속 있을 때 다주 언니가 말을 했었거든요. 제가 그때 머리 염색하고 웨이브 해줬거든요. 미용실에서. 봉고데기 들고 와? 블로그로 웨이브 넣는 법. 야, 웨이브 넣는 거 있다. 그래, 난 좀 약간 살짝 웨이브 넣고 싶은데 너무 웨이브 많이 넣으면 안 돼. 뭐야, 이 고데기 있어야 돼? 파마라라고요? 저 파마하면 안 돼요. 파마하면은 바로 풀려요, 제 머리가. 이거를 지금 다 됐거든요. 이거를 요렇게 밖으로 해서 이렇게 말해야 된다. 맞나요? 이거 맞죠? 저번에 외웠었는데. 맞지? 도전. 1, 2, 3, 4, 5. 좀 스킬 는 거 같잖아요. 지금 고수 같죠, 약간. 오! 고수 같아. 이렇게 하고 이제 <laughs> 어떻게 말더라? 잠깐만, 어떻게 말지 까먹었어, 아예. 잠깐만. 탁탁탁탁탁. 아, 요렇게 했었나? 아, 무서워. 손 댈까봐. 기다려봐. 뭐지? 그렇게 하고 머리를 그냥 C컬 할까? 웨이브는 너무 나한테 어려운 것 같아. 안 보여. 캠에서는 그냥 머리 어제 안 감은 애 같은데요? 웨이브하고? 그쵸? 기다려봐. 빨리 다녀올게요. 캠 닦아달라고요? 설렜죠? 아니, 그냥 웨이브 안 하고 이렇게 안으로 말려고요. 어? C컬. <laughs> 이거 뭐야? 물음표 컬 아니야? 물음표 컬? 됐다. 오. 어때? 아까보다 깔끔해요? 됐다. 이제 여기만 하면 된다.
아, 그 이어폰까지 집었어. 어떡해. 이어폰 괜찮아. 후, 휴. 저 층 쳐가지고 길이가 달라요. 층 쳐서, 머리가 층 쳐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. 너무 무거워요. 이걸 층 안 치면 제 머리카락이 숱이 너무 많아가지고. 제가 숱 보기에는 어때요? 많아 보이나? 어땀? 뭐야, 똑같은데? 뭐야, 아까 한 거랑 안 한 거랑 똑같은 거 같은 기분은 내 기분 탓인가?